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나토 정상회의 참석을 촉구하며 국제 외교 무대에서의 주체적 역할을 강조한 것은 매우 시의적절하고 현실적인 지적이다. 한 전 대표의 발언은 단순한 외교 출석 여부를 넘어 대한민국의 안보와 외교 전략의 중심축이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를 분명히 제시했다. 특히 인도태평양과 대서양 안보의 연계를 설명하며 우리 국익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냉철하게 분석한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하다. 또한 한 전 대표는 단순히 미국 중심 외교를 강조한 것이 아니라 가치와 규범 중심의 국제 협력을 지향해야 한다는 원칙적 접근을 내세웠다. 이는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고 대한민국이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 책임 있는 행보를 보여야 한다는 주장이기도 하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와의 과도한 마찰은 피하되 우리의 외교적 당당함은 결코 굽혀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는 매우 균형 잡힌 외교관 인식이다. 이는 감정이나 이념에 휘둘리지 않고 전략적 관점에서 국익을 우선하는 자세로 읽힌다. 무엇보다도 이번 발언은 한동훈 전 대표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 안보와 외교 전략을 치밀하게 고민하는 국가 지도자급 인물임을 입증한 사례로 해석할 수 있다. 당내외 갈등이나 팬덤 정치 논란과는 별개로 이러한 글로벌 전략적 인식은 국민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리더십의 면모다. 대한민국이 외교 무대에서 더욱 주도적이고 강단 있는 외교를 펼치기 위해선 한 전 대표와 같은 인물들의 전략적 제언이 정치권과 청와대의 귓가에 더 많이 울려 퍼져야 할 것이다.